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베팅마스터 채널입니다. 자, 베팅마스터 채널은 그 마카오 핸디, 그 다음에 그 투표율, 그리고 해외 배당을 기준으로 분석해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승무패 이번 회차 삼십삼 회차, 삼십이 회차 역시도 그 제이리그와 아, 국내 리그의 조합으로 상당한 이변이 발생하면서 이월이 됐고, 이번 회차 역시도 만만치 않습니다. 국내 리그와 미국 엠엘에스 리그가 편성되면서 이번 회차 역시 그 소수의 당첨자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. 자, 쉽고 빠르고 정확한 축구 승무패, 베팅마스터의 축구 승무패. 예, 우선 <clears throat> 첫 번째 경기는 일 번 경기입니다. 국내 경기 인천 현재 육 위에 랭크가 돼 있고, 원정 울산은 현재 일 위입니다. 홈팀이 받고 있는 마카오 핸디는 플러스 영 점 이오, 그러니까 상당히 얇은 핸디고, 울산으로서는 현재 그 배당을 이기기만 하면은 현재 배당 이 점 이구, 그러니까 해외 배당 기준입니다. 국내 배당은 좀 깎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이 배당을 먹을 수가 있는데 이 경기가 쉽지 않습니다. 인천이 울산 상대로 매우 끈끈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으므로 직전 물론 인천이 그 <clears throat> 고전했지만 홈에서만큼은 상당히 끈끈한 그 경기력을 발휘할 것으로 보이므로 이 경기는 그 울산의 승무 단통승이 어려운 경기로 보입니다. 승무 투마킹으로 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무패. 그러니까 대전 현재 그 대전 하나가 십이 위, 그 다음에 그 제주가 현재 칠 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. 마카오 핸디는 그 하나가 순위가 높지만 그래도 마이너스 영 점 이오를 잡아주고 있고, 현재 그 배당, 예, 배당은 이 점 이육 배, 해외 배당 기준으로 이 배당이 들어올 확률은 삼십팔 점 사구 퍼센트가 되겠습니다. 그 상대의 전적은 사 승 일 무 사 패를 기록 중이고, 최근 홈팀은 그 일곱 경기 기준으로 일 승 삼 무 삼 패를 기록 중입니다. 이 경기 단통 무승부, 단통 무승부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. 제주도 그 원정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이오 핸디를 받는 만큼 그 쉽사리 승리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여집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무승부, 단통 무승부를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삼 번 현재 수원에프씨가 현재 오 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, 원정 대구는 십일 위, 역시 마카오 핸디 마이너스 영 점 이오, 수원이 이기기만 하면 현재 배당값 이 점 이칠 가져갈 수 있는 경기고, 이 점 이칠이 들어올 확률은 삼십팔 점 삼이 퍼센트가 되겠습니다. 상대 전적은 일 승 칠 무 사 패, 상당히 그 고전을 하고 있는데, 최근에 그 흐름은 수원이 상당히 좋습니다. 사 승 영 무 삼 패를 기록 중이고, 그렇지만 제주하고의 워낙 그 대구하고의 워낙 그 상대 전적에서 그 많이 밀리고 있다는 점을 감안할 때 대구의 그 승무, 원정팀의 승무 투마킹으로 커버가 필요한 경기로 볼 수 있습니다. 자, 사 번은 강원에프씨 현재 사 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, 어, 원정 전북은 현재 그 십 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홈팀이 마이너스 영 점 이오, 한 반골 차를 잡아주는 경기고, 배당은 이 점 삼팔 경기, 들어올 확률은 삼십육 점 오 퍼센트가 되겠습니다. 상대 전적은 육 승 이 무 오 패로 그 강원이 최근에 조금 앞서고 있고, 최근 강원의 흐름은 사 승 일 무 이 패, 전북도 원정에서 이 점 팔이라는 그 상당히 고배당을 받은 만큼 이 경기 그 투표율 한번 보겠습니다. 투표율은 현재 그 사십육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, 이십팔 퍼센트. 홈팀의 그 승무, 전북이 예전만 못하고 강원이 홈에서 나름대로 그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으므로 홈팀의 승무, 해외 배당도 역시 그 홈팀이 약간 정배당을 받고 있는 바 홈 승무 좋아 보입니다. 자, 오 번 현재 그 미국 엠엘에스 리그 인터 마이는 현재 그 일 위에 랭크가 돼 있고, 애틀 유나이티드는 이십삼 위, 상당히 순위차가 많이, 많이 나, 나고 이 경기는 그 인터 마이가 그 마이너스 한 골을 잡아주는 경기입니다. 그러니까 두 골차 승리를 해야만 배당값을 가지고, 가져갈 수 있고, 어제까지만 해도 배당이 일 점 오공이었는데 현재 오늘은 일 점 사칠로 배당이 더 내려왔습니다. 이 배당이 들어올 확률은 오십칠 점 구구 퍼센트, 상대 전적은 오 승 삼 무 사 패, 최근 홈팀은 육 승 일 무 영 패 그 상당히 좋은 그 상승세 막강한 전력을 보여주고 있으므로 애틀이 이 객관적인 전력에서 그리고 최근 흐름에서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. 이건 단통승을 가지고 가야 됩니다. 여기서 너무 이변을 보는 것도 좋지 않고, 자, 육 번 씨에프 몽레알가 현재 이십오 위가 돼 있고, 그 다음에 원정 디씨 유나이티드는 십칠 위, 이 경기는 그 마카오 뭐 무엔디, 마카오 무이 영을 주고 있습니다. 무엔디로서 어떤 팀이 이겨도 이상이 없는 승무패가 다 나오는 경기로 볼 수가 있습니다. 현재 배당은, 해외 배당은 이 점 오공, 들어올 확률은 이십일 점 칠오 퍼센트, 칠오 퍼센트가 되겠고, 상대 전적은 사 승 이 무 사 패로 그 막상막하의 호각, 그 다음에 최근 홈팀이 영 승 삼 무 사 패의 그 아주 그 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, 원정 디씨 유나이티드도 어, 씨에프 몽레알 못지않게 그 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으므로 그래도 홈에서만큼은 이번에 한번 승리를 가져갈 수 있는 그 기회로 볼 수 있습니다. 홈에서 그 약간 홈팀이 그 그 고배당을 받고 있고, 원정팀하고 뭐 물론 그 큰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홈이 이번에 홈에서만큼은 승리를 한번 가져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칠 경기는 뉴욕 레드와 샬럿 에프씨의 경기입니다. 뉴욕 레드가 그 현재 구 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 마이너스 영 점 칠오, 그 다음에 샬럿은 에프씨, 샬럿은 십삼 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. 배당은 일 점 육일, 들어올 확률은 오십사 점 공삼 퍼센트, 상대 전적은 삼 승 이 무 일 패. 최근 홈팀의 그 흐름은 이 승 삼 무 이 패로 약간의 보합세를 보이고 있지만 그래도 원정팀 에프씨 샬럿에 비해서 흐름이 매우 좋, 좋습니다. 그래서 무난하게 마이너스 영 점 칠오 핸디를 극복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만약에 이 경기가 <clears throat> 이기거나 무승부 시에는 샬럿이 경기를 가져가고, 샬럿 입장에서는 한 골차 패배 시에도 오십 퍼센트만 베팅값을 상실하면 되는 비교적 격차 있는 핸디로서 이건 홈팀 뉴욕 레드의 승을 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팔 번 필라 유니언 십육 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 마이너스 일을 잡아주는 핸디이고, 토론토 에프씨는 십이, 십일 위, 배당은 일 점 오, 들어올 확률은 오십육 점 일이 퍼센트, 상대 전적은 사 승 일 무 삼 패로 홈팀이 우세를 보이고 있고, 최근에 홈팀의 행보가 일 승 이 무 사 패로 매우 좋지 않습니다. 그렇지만 그 워낙 상대 전적에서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저는 이 경기 약간 투패율을 한번 보겠습니다. 투패율 오십육 점 사 퍼센트, 근데 배당은 일 점 오육. 좀 배당과 투표율도 좀 맞지가 않고, 그 다음에 마카오 핸디 역시도 좀 그 현재 그 필라가 받기에는 마이너스 일을 받기에는 좀 어려운 경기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이변을 노리는 차원에서 승패 투마킹이 필요한 경기로 보고 있습니다. 자, 두 번 경기 오스틴 에프씨 현재 십이 위 랭크가 돼 있고 마카오 핸디는 영 점 오, 포틀랜드 팀버는 십구 위 하위권에서 경기를 하고 있고, 현재 홈팀의 배당은 일 점 구팔, 이 들어올 확률은 사십삼 점 구삼 퍼센트, 상대 전적은 이 승 일 무 사 패로 홈팀이 밀리고 있지만 최근에 홈팀의 그 경기력은 매우 좋습니다. 사 승 이 무 일 패, 단통승을 노려도 좋을 경기로 보고 있습니다. 자, 십 번 경기 시카고 파이어 이십팔 위 랭크가 되어 있고 마카오 핸디는 무핸디입니다. 그 다음에 원정 올랜도 시티는 이십이, 홈팀이 받고 있는 배당은 이 점 오팔, 들어올 확률은 삼십삼 점 칠이 퍼센트가 되어 있고 상대 전적은 일 승 일 무 오 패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그 홈팀의 행보가 영 승 이 무 오 패로 매우 좋지 않습니다. 때문에 이 경기는 무패 내지는 단통패까지도 가능하지만 홈팀이 그래도 나름대로 수비 위주로 간다면 올랜시티가 일방적인 승리를 가져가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. 무패, 투마킹이 안전해 보입니다. 이렇게 해서 열 경기를 제가 그 집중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고, 보다 적극적인 승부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베팅마스터 멤버십으로 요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그 본 경기 분석 못지않게 중요한 그 경기별 특이사항, 아무리 강팀이라도 일정한 경기 번호 때 그 편성이 되면 경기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그 부러지거나 아니면 무승부를 양산하는 등 지금까지 많은 그 승무패 결과가 증명하고 있습니다. 먼저 그 멤버십 다이아몬드에서는 그 프로토 주말에 프로토 주력, 토요일 일요일 양일의 프로토 주력으로서 충분히 그 멤버십 비용을 충당할 수 있게끔 그 승부 경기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다이아몬드서부터입니다. 등급은. 자, 축구 승무패 삼십삼 회차 경기번호 특이사항. 먼저 이 번 경기입니다. 이 번 경기는 홈팀이 현재 사 승 사 무 이 패 홈 강세 구간으로서 직전 경기는 그 삼십이 회차는 홈이 무승부를 나왔지만 그래도 이 홈팀이 그 지지 않는 경기, 여기서 제가 무승부를 단통 드렸지만 예, 개인적으로 승무까지 여유가 있는 분들은 승무, 여유가 없는 분들은 단통 무-, 무승부를 가져가시고 여유가 있는 분들은 승무까지도 가능한 경기로 제가 보고 있습니다. 홈팀의 패는 없는 구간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패가 없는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. 자, 삼 번 경기 구간, 삼 번 경기 구간은 홈팀이 현재 그 십삼 연속 패가 없는 구간입니다. 홈팀이 팔 승 오 무 구간으로서 한 번도 홈팀이 최근에 그 패한 구간이 없는데 이번만큼은 그래도 무패, 원정팀의 그 승무, 무패로 한번 추천을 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육 번, 육 번 경기는 역시 홈 강세 구간으로서 홈팀이 오 승 삼 무 이 패 흐름을 가져가고 있고 직전 무승부가 나왔습니다. 이 경기도 역시 이번에 홈팀이 그 홈 강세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 여기 단통 무승부, 단통승을 추천드렸고, 마지막으로 십일 경기 홈팀이 현재 그 사 연승을 가져가고 있는 경기인데 이 구간에서 홈팀이 오 연승을 가져가기는 어려운 구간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이, 이 구간은 한번 좀 참고해 보시고, 여기까지 일단 제가 열 경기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나머지 열네 경기 완성본은 베팅마스터 멤버십을 링크를 통해서 완벽한 경기를 다시 한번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보다 적극적인 승부를 하실 분들은 멤버십 다이아몬드를 가입하시게 되면 프로토 주력 승부 토요일, 일요일 멤버십 비용을 충분히 상회할 수 있는 좋은 경기로 보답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